어? 다현이네 엄마가 블로그에 새 글을 올리셨네?
무슨 글인데 그래?
지역 난방으로 바꾸고 나서 난방비가 적게 든대. 나도 이걸로 바꿔볼까?
그런 건 남의 말만 들어선 안 돼. 제대로 알아봐야지.
홈페이지에 가보면 되지.
같이 보자. 공사 소개부터 볼까?
천구백팔십오 년에 생겼네. 제법 오래됐잖아?
그래서 무슨 일을 하는 곳이야?
지역 냉난방, 구역형 집단 에너지 사업, 전력 사업, 신재생에너지 사업 등의 일을 한대.
생각보다 많은 일을 하잖아. 근데 지역난방이 뭐야?
지역 난방이란 대규모 열 생산 시설에서 경제적으로 생산된 열을 대단위의 지역에 일괄적으로 공급하는 도시 기반 시설로 에너지 절약과 대기오염 물질 감소 효과가 우수한 선진 난방 시스템이래. 그림으로 보자면 이런 거지. 열병합 발전소에서 열 수송관을 통해 아파트로 오는 거야.
그래도 우수한 선진 난방 시스템이란 말만 듣고 믿기엔 뭔가 찝찝한걸?
아, 아래에 지역 난방에 대한 효과가 나와 있어. 일단 대규모 열 생산 시설에서 경제적으로 열을 생산하므로 저렴하고 자체 열 생산 시설의 교체, 수선 유지비 등도 절감되기 때문에 경제적이래.
아, 개발 열 생산이 아니니까 그렇구나.
전기만을 생산하던 기존의 일반 발전 설비와 달리 전기와 열을 동시에 생산하는 열병합 발전 설비로 에너지 이용 효율을 두 배로 높였고 이로 인해 이천십일 년에는 기존 난방 대비 약 이십육 퍼센트의 에너지 절감 효과를 냈다고 하네. 그것뿐만 아냐. 연료 사용량 절감 및 첨단 오염 방지 설비 설치로 황산화물 등의 대기오염 물질과 지구 온난화의 주범인 이산화탄소를 감소시켰대.
이십육 퍼센트나 에너지를 절감하고 대기오염 물질과 이산화탄소를 줄인다고?
그래. 그리고 보일러 자체 열 생산 시설과 연료의 저장 수송 시설이 필요 없어서 화재, 폭발, 질식 사고의 위험이 없는 것도 좋지만 주부들이 좋아할 만한 부분이 있는걸?
그게 뭐야?
별도의 보일러 설치 공간이 필요 없어서 공간이 넓어진대.
야, 그건 참 좋은걸?
정말 괜찮은데? 남편하고 상의해보고 해야겠다.
나도 해볼까?